4,
선풀 조심. 1페는 늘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대마지 좋네. 다음 포효 맞을 때 해아치님이 대마지 한번 깔아주시면 될 듯? 대상자 나가고 동굴 쪽으로 나가고. 좋아요. 너무 잘 나갔고. 제가 마음이 급해서 뭐야 저거 말이 좀 빨라지는 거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12시 전까지 많이 잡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빨리 말이 좀 더 빨라지는데 대상자 왼쪽 왼쪽 동글 쪽 좋고 너무 잘 맞았고. 헤이아치님 대마지? 굿. 헤이아치님 혹시 철권의 헤이아치 그거예요? 그거? 지금 채팅 치실 필요는 없고. 블러드랑 쿨기 준비하고 물약도 준비하고 빨리 넘겨볼게. 하나 둘 셋. 블러드. 물약 안 드신 분들 물약 드시고 바닥만 피하면 돼요 이건. 바닥 조심. 디버프 걸린 대상자들 외곽으로 살짝 나갈 준비하고 살짝만 나가서 자리 잡고 있어 그냥. 해제는 하지 말고. 아직 해제하지 마세요. 이거 끝나고 해제합시다. 해제. 원딜 타겟. 샤샤님 전부. 뒤에 쫄 나왔어요. 연덜님 왜 또 걸렸어? 지금 다 램드 쳐. 근데 나가지 말고 다 램드 쳐 지금. 좀 더 치지 마. 램드 쳐 그냥. 더 이상 걸리면 안 돼. 13천에 넘겨야 돼요. 연덜님 해제 봐주고. 됐고. 전사님도 해제 봐줘요.
활 대상자 3개. 약산개. 같이 맞으면 디버프 같이 걸려요. 도정님 나갈 준비. 준비만. 나가서 해제 받고 오세요, 도정님. 시간 몇층 밀어주고. 오케이. 내가 서 있어요. 가운데 라인, 가운데 라인. 아, 저거 하나 들어가겠다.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안 들어갔고 게이득. 동글 쪽. 변칙 계속 밀어줘야 돼. 변칙 밀어줘. Good. 절로 밀어줬어 왜? 괜찮아요. 연달님 해제 봐야 돼. 15중이야. 변칙 밀어줘야 돼. Good. 가운데, 가운데. 범위 생각보다 넓어요. 다음 동글 나와.
사정거리에서
양꾼이 외곽으로 나가고 가운데 터트려버렸다. 변칙 간다, 변칙 간다, 변칙 간다, 변칙 간다. 달맞이 토템 나와. 나와서 해제 받아. 달맞이 토템 해제. 저는 해제하지 마세요. 누나 끼고 좀 더 버틸 테니까. 마무리. Good.